안녕하세요 여러분, 펭귄대마왕입니다. 드디어 핸더랜드의 대모험의 티어를 매기게 됐네요. 이 영상은 약간의 스포일러를 포함하고 있으며 초반부 스토리와 영화의 설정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핸더랜드의 대모험은 짱구의 성장물이었죠. 겁 많은 짱구가 영웅으로 성장하는 서사가 부여된 작품이라서 그런지 꽤 좋았어요. 배경은 디즈니랜드 같은 꿈과 환상의 놀이공원에 팀 버튼 특유의 기괴한 디자인이 결합된 느낌이었어요. 짱구는 핸더랜드라고 하는 디즈니랜드 비스무리한 놀이공원으로 소풍을 가요. 그런데 여기는 어딘가 이상한 놀이공원이었죠. 짱구는 이곳에서 혼자 돌아다니다가 서커스장에서 인형을 발견합니다. 그리고 등장한 못생긴 아저씨.
친한 척하지 마세요, 못생긴 아저씨.
여기서 살아 움직이는 인형 토페마를 만나면서 마법의 트럼프 카드를 받게 돼요. 와, 정말 굉장히 엄청나. 그렇게 마법을 쓸 수 있게 된 짱구가 모험을 통해 성장하는 내용이에요. 제가 가장 좋아하는 애니메이션 감독이 팀 버튼입니다. 처음에는 팀 버튼 특유의 디자인이 보여서 좋았어요. 하지만 팀 버튼의 스타일을 가져와 놓고 외모지상주의에 갇혀있는 모습은 영 별로였어요. 이상하고 이상한 핸더랜드. 하지만 이상하게 생긴 인물들에게서도 사랑이 느껴지는 팀 버튼의 작품과는 다르게 이 영화는 못되게 생긴 녀석은 악당이고 예쁘게 생긴 인물은 착한 역할이에요. 팀 버튼 감독님의 팬으로서 좀 열받네요.
친한 척하지 마세요, 못생긴 아저씨.
팀 버튼 특유의 스타일을 그냥 이상한 디자인 정도로만 생각한 건가? 짱구는 겁쟁이가 됐어요. 미아가 되든 말든 혼자 돌아다니던 이 모험심은 어디 가고 눈앞에 여자가 도움을 청해도 그냥 회피하고 도망치는 모습이 나오니까 오히려 좋았습니다. 겁없던 짱구가 겁내는 모습이 등장해서 신선해서 더 재밌었어요. 짱구라는 캐릭터는 평면적이었죠. 그동안 한 가지 모습만 일관되게 쭉 보여줬으니까요. 겁없고 예의도 모르고 엉뚱하고 장난이 심하고 이런 짱구가 겁을 내기 시작했고 여자를 돕지 않고 회피하기 시작했어요. 거짓말을 하면서 핑계를 대고 도망쳤어요. 하지만 스토리가 더 진행되면서 이런 겁쟁이가 용기를 냈어요. 더는 회피하지 않고 싸웠어요. 짱구에게는 영웅이 있죠. 아이들은요, 강한 힘과 초능력을 가진 존재, 대표적으로 액션 가면 같은 초인적인 존재에게 매력을 느끼고 흉내를 내요. 하지만 막상 내가 영웅이 될 기회가 찾아왔을 때는 남을 돕지 않고 회피해버리죠. 무서우니까요. 핸더랜드는 이런 겁쟁이인 아이가 영웅이 되는 서사를 가진 작품이에요. 짱구에게 필요한 건 마법의 카드가 아니에요. 용기예요. 짱구에게 엄청난 마법의 힘이 담긴 트럼프가 생겼지만 용기가 없어서 아무것도 할 수 없었어요. 액션 가면, 칸탑 로봇, 부리부리 대왕, 나의 영웅들. 하지만 이들이 정말로 나를 지켜줄까요? 토페마는 짱구에게 의존하지 않았어요. 하지만 짱구는 상상 속 영웅에게 의존했죠. 어떤 상황이라도 내 영웅들이 짠하고 나타나 나를 구해줄 거야. 애처로운 바람이죠. 영웅에게 의존할 게 아니라 내가 영웅이 되어야 해요. 그럼 영웅처럼 되려면 뭐가 필요할까요? 마법의 트럼프요? 에이, 아니에요. 용기가 필요해요. 처음 보는 생판 남이었죠. 남도 아니지 그냥 이상한 인형이었어요. 도와준다고 해서 나에게 그 어떤 이득도 없어요. 그런데 내가 조금만 용기를 내면 나도 될 수 있었던 거예요. 영웅이. 그래서 공포를 느끼는 짱구가 성장하는 모습도 용기가 생긴 짱구가 악당과 싸우는 모습도 전부 좋았습니다. 재미만큼은 정말 굉장히 엄청나. 그런데 전개가 별로였어요. 추격신은 좋았죠. 그런데 그 추격신이 나오기까지의 과정은 별로였어요. 저는 갑자기 짠하고 누군가가 나타나서 모든 걸 설명해주고 사건이 해결되는 전개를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하지만 정말 재밌었어요. 그런 이유로 3tier. 하지만 3tier 중에 최고예요. 그나저나 한국어 더빙은 극장 개봉이 아닌 TV 방영을 전제로 편집해서 그런지 중간에 페이드 인 아웃이 들어가고 제목이 뜨는 게 좀 거슬렸어요. 넷플에 있는 옛날 짱구 영화는 영상 품질이 많이 구리네요. 근데 이건 넷플이 아니라 어딜 가도 똑같으려나? 더빙밖에 못 보게 막아놨으면서 정작 영상 품질이 구린 것밖에 없다니 너무하네요 정말.